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에 왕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예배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눈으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과 참 잘 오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지난 주일 우리는 양의 문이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어서 나오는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주님은 이 말씀을 본문 11절과 14절에서 두 번 반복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당신 자신에 대한 자기 정체성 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목자로 오실 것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2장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2장 하면 예수님이 탄생하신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동방의 박사들이 별을 보고 그 별을 따라서 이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찾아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헤롯 왕이 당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재촉해서 과연 유대인의 왕으로 나실 이가 어디에 나시겠느냐, 이것들을 성경 안에 찾아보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때 그들이 미가서에 기록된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헤롯에게 보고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2장 6절 말씀입니다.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미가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을 그들이 찾아서 이 말씀 가지고 예수님이 여기에 나오신다, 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다고 이야기를 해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는 그러한 말씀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사역하시면서 백성들을 보실 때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난해서요, 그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요? 아닙니다. 그것이 아닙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마가복음 6장 34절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마태는 이와 동일한 말씀에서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런 표현을 썼어요. 기진한다라는 이 말은 내던지다, 내동댕이 치다, 이런 뜻을 가진 말입니다. 버려진, 내동댕이 쳐진, 절망 가운데 가장 깊은 절망에 빠져있는 그들을 위해서 주님이 목자로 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선한 목자와 삯꾼을 비교하면서 말씀을 하십니다. 삯꾼은 말 그대로 삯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당연히 자기 소유의 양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품삯을 준 그 주인의 소유의 양을 돌보는 사람이 바로 삯꾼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 삯꾼이라는 말이 갖는 뉘앙스 때문에 삯꾼은 아주 나쁜 사람, 아주 몹쓸 사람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지만, 사실 삯꾼이라는 말의 단어적인 의미는요, 고용된 사람, 품꾼 이런 의미입니다. 단어적으로 보면 그게 그렇게 나쁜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삯을 받고 일하는데 굳이 남의 양을 위해서 목숨까지 걸고 싸우겠습니까? 사실 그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리가 나타나거나 맹수가 나타나면 양을 지키기 위해서 싸운다? 내 양이라면 가능해요. 그런데 내 양도 아니고 주인의 양, 나는 그냥 삯을 받았을 뿐인데 자기 목숨을 내놓고 싸운다는 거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리를 보고 자신이 살기 위해 달아나는 것, 사실은 그것을 나쁘다고만 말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삯꾼과 선한 목자는 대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선한 목자는 내 양을 돌보는 목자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선한 목자의 모습이 무엇인가 오늘 몇 가지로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총 8절 말씀을 읽었는데 이 8절 안에 목숨을 버린다라는 말이 4번이나 나옵니다. 여러분, 기독교 서점에 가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성화 가운데 선한 목자라는 제목의 성화를 아마 여러분 다 기억을 하실 겁니다. 주인공 목자의 표정이 얼마나 사랑이 많고 얼마나 따뜻하게 느껴지는지 딱 봐도 아, 이건 선한 목자네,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목자 주위의 풍경도 마찬가지예요. 얼마나 초장이 풀밭이 넓고 푸른지요. 거기에는 한가로이 양, 풀을 뜯어먹는 양들이 너무너무나 평화로워 보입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는요, 저렇게 양을 돌보는 데 있어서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황에서는 잘 구분이 되지 않아요. 삯꾼도 저와 똑같은 상황이라면 얼마든지 그 표정에서 따뜻한 표정, 다정한 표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돌보는 내 양이 아니라 주인의 양이라 할지라도 그 양을 얼마든지 품에 안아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환경이라면 말이죠. 아무런 염려도 없고 아무런 근심이 없다면 말입니다. 선한 목자는 이리나 늑대와 같은 맹수가 나타났을 때 비로소 확연하게 구분이 됩니다.
양을 위해서 자기 목숨 내어놓고 그 맹수와 싸우면 그는 선한 목자예요. 하지만 자기 목숨을 위해서 자기 혼자 살아보겠다고 양을 버리고 도망하면 그것이 삯꾼 목자라는 겁니다. 목동 컨테스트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한 선교단체에 새로 간사님이 오셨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분이 간사로 오시기 전에 파키스탄 이 나라에서 20년 동안 목동 생활을 하셨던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이 목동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신 내용입니다. 목자라는 직업은 워낙 가난하고 천한 직업이어서 목자들 중에 대부분 자기 소유의 양이 뭐 10마리로 채 안 된답니다. 뭐 기껏해야 2마리, 3마리 뭐 이 정도밖에 안 되고요. 이 목자들이 어떻게 돈을 버느냐? 그 마을에, 그 도시에 양이 몇백 마리 있는 정말 부잣집에, 그 집에 목자로 이제 삭스를 받고 그 주인의 양을 이제 치는 목자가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고용이 된다라는 거죠. 삯꾼이 되는 거예요. 품꾼이 되는 겁니다. 아무리 양이 많아도 뭐 몇백 마리가 돼도 어쨌건 간에 그게 주인에게는 재산인데 이 양을 잘 길러줄 수 있는 좋은 목자를 고용하는 것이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이겠어요. 그래서 누구에게 내 양을 맡길까, 누구를 우리 집의 목자로 드릴까, 이것을 테스트하는 게 목동 컨테스트라는 거예요. 이 컨테스트가 매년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 컨테스트에 많은 목자들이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아, 제가 당신의 양을 잘 돌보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지원을 하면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주인이 무엇을 보고 목자를 택할까요? 삯꾼 같지 않고 얼굴이 너무너무나 성실하게 생기는, 정말 성실하게 생긴 그 사람을 뽑을까요? 아니면 어쨌건 양이 막 이제 길을 잘못 들어서 낭떠러지에 떨어지려고 하면 날쌔게 달려가서 민첩하게 그를 탁 끄집어내야 하니까 행동이 빠른, 조금 마르고 아주 약삭 빠른 그런 사람을 목자로 뽑을까요? 물론 이런 것들도 보기는 하겠지만 주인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하나 있다고 합니다. 거기 서 있는 많은 목자의 지원자들의 다 웃통을 벗으라고 한대요. 다 웃통을 벗게 한 다음에 그들의 상체를 아주 주의 깊게 세심하게 관찰을 한다는 거예요. 특별히 몸에 상처가 있는가, 그걸 본답니다.
양들을 치다 보면 이리와 같은 이런 맹수를 만나는 뭐 그런 정도가 아니라요, 때로는 곰을 만나기도 하고 늑대도 만날 것 아닙니까? 양을 물어가려고 덤벼드는 이런 맹수들과 싸우다 보면 당연히 맹수의 발톱에 찍힌 자국이 있고 맹수에게 물린 이빨 자국이 나 있게 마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인이 어떤 사람을 목자라 뽑을까요? 상처가 가장 많은 사람, 몸에 상처가 가장 많은 사람을 목자로 뽑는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야말로 비록 주인의 품삯을 받으면서 일하는 사람이지만 정말 성실하게 내 양을 잘 돌볼 사람이다, 그런 마음으로 그를 뽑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인에 의해서 고용된 목자도 이와 같다면 선한 목자 되시는 우리 주님이 당신의 양들을 위해서 얼마나 사랑하겠습니까? 얼마나 희생하겠습니까? 실제로 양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고 싸웠던 목자를 우리는 성경 안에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다윗입니다. 그가 블레셋 장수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사울 왕을 찾아갑니다. 사울이 다윗의 모습을 보자마자 말립니다. 너는 안 돼. 골리앗은 어려서부터 용사야. 그런데 너는 소년이야. 여기 성경에 소년이라는 이 말을 영어 성경으로 찾아보니까 young ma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쉬운 성경에는요, 어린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학자들 중에 이때 다윗의 나이가 대략 16살 정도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사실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사울은 어쩌면 그게 중요하게 여겼는지 몰라도 다윗은 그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다윗의 말입니다. 사무엘상 17장 34절 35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지금 다윗이 사울 왕 앞에 거짓말하겠습니까? 그가 얼마나 자기 양떼를 위해 최선을 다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사자나 곰과 싸우면서 양을 건져낼 정도였으니 양들에게 있어서 이마만큼 최고의 목자가 어디 있습니까? 저는 분명히 확신하건대 다윗에게도 그 몸에 수많은 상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곰하고 사자하고 늑대하고 싸우니 얼마나 몸에 상처가 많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과는 비교할 수 없어요, 다윗이요. 다윗은 양도 구했지만 자신의 생명도 구했거든요.
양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맹수와 싸웠지만 자신의 생명도 소중하기 때문에 자기 생명도 구했거든요. 양을 위해 죽지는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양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리셨어요. 본문 18절 말씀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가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스스로 버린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저 맹수에 의해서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죠. 당신 스스로 생명을 내어놓으신 거예요. 당신 스스로 목숨을 버리신 겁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말씀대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실제로 당신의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양도 구하고 자기의 생명도 구한 것이 아니라 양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리신 겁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사역은 십자가 위에서 성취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친히 십자가에 달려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두 번째 모습은요, 당신의 양을 아신다라는 겁니다. 본문 14절 이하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목자로서 자기가 기르는 양을, 자기가 돌보는 양을 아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이 앎이라는 것은 그런 의미의 앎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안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 안다라는 말의 의미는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단계별로 구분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먼저는 피상적으로 아는 것, 일방적으로 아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뭐 연예인을 좋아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우리 젊은 학생들은 뭐 연예인이면 막 사죽을 못 쓰잖아요. 연예인, 내가 특별히 좋아하는 그 연예인에 대해서 많은 학생들이 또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 사이트를 막 검색하면서 아, 이 사람이 이런 거구나, 이 사람이 나이가 몇 살이구나, 이 사람이 어느 학교를 나왔구나, 아, 이 사람이 어느 소속사에 있구나, 이것들을 알아요. 이것보다 더 많은 것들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우리가 그를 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것 가지고 우리가 아, 내가 연예인 누구를 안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고요. 이건요, 그 사람과는 아무 상관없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일방적인 지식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이보다 조금 더 잘 아는 앎이 있습니다. 이것은 관계를 통해 아는 거죠. 친구라든지 가까운 이웃이라든지 회사 동료라든지 더 나아가서 부부 사이를 서로 아는 이런 지식, 관계를 통해 아는 지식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지식은 당연히 일방적이거나 단순한 지식은 아닙니다. 상호적인 지식입니다. 오랜 기간을 함께 지나면서 서로에 대해 알게 됩니다. 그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혹은 그 사람의 표정만 봐도 이 사람이 지금 슬퍼하고 있는지, 이 사람이 지금 기뻐하고 있는지, 뭔가 걱정, 근심이 있는지 이것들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이것도 완전한 지식이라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부부라고 해서 서로에 대해 완전하게 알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나와 지금까지 몇십 년 살아온 내 아내니까, 내 남편이니까 내 마음을 알아주겠지. 여러분, 부부간의 갈등이 왜 생깁니까? 이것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지금 몇 년째, 아니 수십 년째 같이 같은 이불을 덮고 자면서도 그렇게 내 마음을 모르냐고. 아니, 다 너는 내가 어려서부터, 에? 소꿉장난할 때부터 지금까지 그렇게 나랑 가깝게 지냈는데 너는 그렇게 내 마음을 모르냐고. 모를 수밖에 없어요. 모르는 게 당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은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고 해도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알 수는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가 하면 서로를 향한 완전한 지식, 완전한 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지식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은 그런 지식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아버지가 누굽니까? 성부 하나님이시죠. 나는 누굽니까? 성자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성경은 성부, 성자, 성령 이분이 바로 한 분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삼위일체입니다. 오늘 본문을 조금만 더 읽어가다 보시면 예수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10장 30절 말씀이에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라는 그 이야기예요. 이것을 성경학자들은요, 본질적인 동질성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본질적으로 한 몸이라는 거예요. 하나라는, 완전한 하나라는 거예요. 한 몸이기 때문에 서로를 향해 아는 것, 이것은 그야말로 완전한 지식, 하나도 빠지지 않는 완전한 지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주님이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에 대해서 아시는 것처럼 성자 하나님이 양들을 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요, 주님의 아주 놀라운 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이 언뜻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떤 면에서 우리가 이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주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가 얼마나 믿느냐에 따라서 우리에게 위로의 정도가 달라져요. 그죠? 이 말씀을 내가 정말 온전히 신뢰하면 그만큼 우리 안에는 넘치는 위로가 채워질 겁니다. 그런데 야, 이게 어떻게 가능해? 주님이 나도 아닌데 어떻게 삼위일체 하나님 서로 아시는 것처럼 주님이 나를 아신다는 거야? 이 사실에 대해서 믿음이 약하면 약할수록 우리는 예수를 믿어도요, 위로를 받을 수 없어요. 누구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에게 달려있어요. 여러분, 지금 저는 저의 말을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신 성경에 나오는 말씀 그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로 인해서 여러분 안에 넘치는 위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보면요, 주님께서 아셨다는 말씀을 꽤 여러 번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의 생각을 아셨다. 그들의 악함을 아셨다. 제자들이 서로 수근수근거리는 것을 아셨다. 바리새인들의 외식함을 아셨다. 제자들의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셨다. 38년 된 병자가요, 나 38년 된 병자입니다 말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환자를 보고 병이 오랜 줄 아셨다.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하신 모든 행적을 보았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러한 신앙 고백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6장 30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6장 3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 주님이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을 이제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쉬운 성경에 보니까 이 첫 번째 문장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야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이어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여러분, 여기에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여러분, 이 주님의 심정이 어떨까요? 막 기쁠까요? 야, 이제 너희들이 이제 믿는구나. 막 기쁨이 넘칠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요한복음 16장이 언제인 줄 아세요? 요한복음 17장에 딱 넘어가면 예수님 잡히시는 장면 나옵니다. 요한복음 16장은요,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드시면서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3년 내내 예수님을 쫓아다녀 놓고 이제 예수님 십자가 지시기, 잡히시기 전날 저녁 이제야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제야. 아, 주님, 이제야 아니? 만약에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믿음 생활하는 우리에게 내가 교회에 어려서부터 모태신앙으로 30년, 40년 예수 믿었는데 아이고 내가 이제야 주님이 이런 분인 줄 알았네요. 주님 감사합니다. 그 주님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너 30년 믿어놓고 너 40 모태신앙이면서 너 이제 알았니? 안타까워하시지 않겠습니까? 주님을 아는 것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요즘에는요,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 사이에서도 이 마음을 열고 이야기하는 게 참 쉽지 않아 보입니다. 갈수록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으면 이것을 혼자만 고민할 게 아니라 기도해달라고. 내가 정말 잘 아는 권사님, 내가 잘 아는 구역자님 좀 기도해달라고 이야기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물론 뭐 이렇게 되기까지는 조심스럽게 한 이야기가 뭐 어느 날 일주일 지나 보니까 성도들 다 알고 있고 너무 당황스럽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음에 있는 이야기도 잘 못하는 거겠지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말 조심해요, 말 조심. 우리 목자이신 예수님은 나 자신이 나를 아는 것만큼, 아니 나 자신이 나를 아는 것 그 이상으로 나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믿을 때 우리에게 큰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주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주님이 다 아시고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다른 양들도 인도하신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16절 말씀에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여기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누굽니까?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피가 없는 거예요. 이방인들이죠. 유대인이 아니라 헬라인, 저 이방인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아직 복음을 듣지 아니한 이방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미 그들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질 것을, 그래서 그들도 내 우리 안에 한 무리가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이 말씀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겁니다. 복음이 이방인들에게까지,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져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선한 목자로 믿고 그분의 보호하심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예정 안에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은혜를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선한 목자라는 거 사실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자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버리신 선한 목자이십니다. 다른 사람 다 몰라도 내 심정을 아시고 내 마음을 아시고 내 형편을 아시는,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양의 역할 한 가지가 나와요. 양의 역할. 여러분, 우리가 목자가 어느 분이라는 걸 잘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목자가 아무리 선한 분이고 목자가 아주 아무리 좋은 분이면 뭐 합니까? 양이 목자를 따르지 않으면 소용없는 것 아닙니까? 양의 역할이 한 가지 나와요. 그게 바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전체가 뭐 양의 문의 비유부터 시작해서 선한 목자 비유, 이 다 양 이야기 아닙니까? 10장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내 양은 목자의 음성을, 내 목자의 음성을 알고 따라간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자꾸 불러도 오히려 도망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선한 목자로 안다면 주님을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을 따르는 게 사실은 쉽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이 마지막 최후 만찬 하시면서 잡히시기 전날 밤 그제서야 깨달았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깨달았잖아요. 깨닫고 나서 예수님 십자가 지실 때 제자들 어디 있었습니까? 그 자리에 아무도 없었어요. 깨달았지만, 이제야 3년 만에 깨달았지만 그 자리에 아무도 없었다고요. 언제 그들이 정말 사도로서의 역할을 감당했는지 아십니까? 성령. 오순절 성령이 충만한 이후에 그들은 비로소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귀한 사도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말씀의 마지막 결론, 목자이신 그분에 대해서 우리가 염려할 필요 없고 양인 우리가 목자이신 주님을 잘 따라가기 원합니다. 그 목자의 음성에 귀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 안에 늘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에 늘 귀 기울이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나를 부르시는 그 목자의 음성만 듣고 그분의 음성만 따라가는, 그러기 위해서 항상 깨어있는, 성령 안에서 깨어있는, 성령 충만한 한 주간도 그렇게 성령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이 찬양 함께 부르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내 이름 아시지요 라는 제목의 찬양입니다. 가사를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